한센인 돕기 자선 음악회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가지시고 세상에서 가장 소외된 한센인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중국 남서쪽에 위치한 미얀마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성라자로마을 조욱현 신부님 일행이 미얀마를 찾은 건 한센인들을 도와달라는 피터 탄 신부의 요청 때문입니다. 선진국에서는 이미 한센병이 사라졌지만 이곳에서는 꾸준히 발병하고 있습니다. 해발 1400m에 자리한 곳. 마을은 넉넉하고 평화로워 보이지만 한센인과 그 가족들 약 800여 명이 힘겹게 살아가는 곳입니다. 고향에서 쫓겨난 한센인들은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손발이 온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정부의 도움 없이 신부님과 수녀님들이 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외부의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이지만 사회로부터 외면당한 채 고통 속에 살아가는 게 이곳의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생활 환경은 열악하기만 합니다. 위생 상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더욱이 약 180명의 나환우 자녀들이 정상적인 교육에서 소외된 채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식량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식량이 이제 부족하고 물도 제대로 없고 애들 옷, 신발 뭐 여러 가지 애들이 필요한 것은 하나도 없고 우리가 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습니까?
성 라자로 마을에서는 지난 2014년부터 이 마을을 돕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필요한 물품을 지원하고 있고 교육과 마을 식생활 개선을 위해 1년에 2만 달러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에는 유럽 라자로 돕기회 운영위원들이 함께했습니다. 한센인에게 필요한 담요와 신발 등 생필품을 전달하는 한편
Before they boil it.
이 마을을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마을 신부님들과 회의를 열었습니다.
But here is the how many plants, how many dragon fruit, how many avocado, And then the profit, how, so he will able to explain you everything, did the detail.
먼저 정부에서 임대받은 토지 약 4만 평의 땅에 유실수와 과일나무를 심기로 했습니다.
If we arrange all the long term, it will take too long. So short term plantation will be dragon, 2 to 3 years. 2 years, we will get the fruit.
용관은 마을에서 시험 재배를 이미 시작한 단계로 농사 방법과 관리 요령을 습득 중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마을 근처 습지에 물을 채워 약 2만여 마리의 물고기를 기를 수 있는 양어장도 만들 계획입니다.
The one you sell at the market for 1.5 kg of fish.
$5 also.
$5.
저희들이 지금까지 장학사업이라든지 이런 걸로 많이 이제 해왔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그 한센인들의 자립을 위해서 우리가 한 그 프로젝트는 거의 없었어요. 저희들이 하려고 하는 이 프로젝트가 잘 되면 그 땅도 보존을 하고 거기서 이분들에게 아마 자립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양돈장을 추가로 확충한 다음 돼지 30마리를 구입해 기를 예정입니다.
It will take about 1 year or one and a half?
1 year, 1 year, 1 year.
1 year. Okay.
프로젝트가 이제 2년인데 8만 달러 정도 하면은 그 프로젝트가 이행이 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우물을 파는 걸 이제 두 군데를 갖다 좀 파달라.
산에서 흘러온 물을 받아놓은 집수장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들춰보니 물이 많지 않습니다.
Wie viele?
30 Zentimeter oder sowas.
Das ist nichts, ne?
Tank in the tank and this distribute to like village number 3 and number 2 together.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마을 주민들은 멀리까지 나가 물을 길어와야 합니다. 주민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우물을 마을 중심부에 파기로 했습니다.
And from here, the water tank will be high, so water will be distributed to that side, and then to this side.
주민들에겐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ရှေ့ဆက်ပြီးတော့မှလည်းကြည့်ရှုပေးပါအောင်လို့အားကိုးလို့ရရင်လည်းနောက်ထပ်အကူအညီတွေအများကြီးလိုနေသေးတယ်လို့နောက်ရပ်ရွာတိုးတက်အောင်လည်း ဝိုင်းဝန်းကြည့်ပေးနိုင်ရင်ကျမပိုပြီးကျေးဇူးတင်ပါတယ်။
우리가 조금만 도와주면 분명히 그들이 앞으로 자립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꼭 우리가 좀 해줬으면 좋지 않겠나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희망을 주려 합니다. 우리의 작은 성의와 외면하지 않는 마음이 전해진다면 머지않아 한센인과 그 가족들의 삶은 희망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